광주의 한 농업용 저수지가 난데없이 4만 톤의 물이 모두 빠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. 한 주민의 실수로 빚어진 일로 추정이 되는데요. 저수지 수문 관리가 허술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한글 기자입니다.
만제곱미터 규모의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. 붕어 등 민물고기들이 곳곳에서 가쁜 숨을 몰아쉬고 일부 주민은 물고기 잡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 이 저수지에 담겨있던 물 4만 톤이 오늘 아침 모두 빠져버린 겁니다.
어제도 많이 빠지긴 빠졌는데 아침에는 아예 다 빠져버렸지.
저수지의 수문을 연 사람은 인근 농민인 임모 씨. 임 씨는 비 소식이 예보돼 있던 일주일 전쯤 저수지가 넘칠 것을 우려해 수문을 열었다고 말합니다.
저수지 물이 이제 이빠이 터부면 그러면 이제 어디로 이 하우스로 들어온다고요.
문제는 저수지의 수문 관리가 허술하다는 점입니다. 광산구청은 당초 통장에게 수문 관리를 맡겼지만 통장은 수문 조작 장치를 석 달 전 다른 주민에게 넘겼고 임 씨는 이 주민으로부터 수문 조작 장치를 건네받았습니다. 구청은 수문 관리자만 지정했을 뿐 평소 점검에 나선 적은 없었습니다.
이제 이번 일을 계기로 좀 더 주지시켜가지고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광주 지역에서 통장 등 지역 주민이 관리하는 농업용 저수지는 모두 140곳에 달합니다. KBS 뉴스 이한글입니다.